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육아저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또 에오니엄 총 8종, 8종 소개 한번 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아시죠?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주문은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주시면 됩니다. 결제, 현금, 카드 다 가능하시고요. 무료 배송은 얼마? 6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오늘 처음 보실 요 녀석 볼게요. 요 녀석 환사라는 아이죠? 환사. 자, 오늘 환사를 제가 이렇게 며칠 전에도 환사 소개해 드렸는데 이제 뿌리에 힘을 받아서 그런지 아주 생글생글해졌습니다. 이렇게 가지도 튼튼하고요. 이렇게 지금 원래 이렇게 보면 조금 메인 얼굴, 요렇게 메인 얼굴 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한 10, 20, 한 3, 4cm 요 정도 사이즈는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 얼굴을 보면 이렇게 순들이, 새로운 순들이 이렇게 막 옆에서 나오고 있는 모습이 요렇게 뭐 이렇게 새 순이 막 나와요. 마치 뭐 꼬집기를 한 것처럼 저희가 꼬집지 않았는데 이렇게 자연적으로 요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막 얼굴마다 이렇게 새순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서 얼굴 숫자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요렇게. 자, 그래서 오늘 환사 가격 4만원 소개해 드리고요. 수량 이렇게 넉넉하게, 아주 수량이 넉넉하다는 거는 주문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상태의 아이들 배송 나갈 수 있다라는 거. 요렇게 희한하게 또 이렇게 해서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단을 유지하면서 크는 이유가 요런 식으로 자구들이 막 나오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제 환사 요렇게 보셨고요. 자, 두 번째는 너무 이뻐져서 또 카메라를 열었어요. 제 햇빛이 비치는 곳과 그늘이 비치는 곳의 색상이 조금 차이가 있죠. 요렇게 그늘 요렇게 지면은 요런 색상, 복숭아 등이죠. 복숭아 등 제가 오늘 5만원까지 소개합니다. 복숭아 등 오늘 5만원 소개해 드려요. 굉장히 아주 건강하고요. 너무 멋지고 이쁜 복숭아 등. 자, 요렇게 금 형태를 명확하게 복륜으로 딱딱딱딱 잡아서 찍어낸 아이들처럼 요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모여 있어도 굉장히 이쁩니다. 에오니엄 키우시는 분들 그래서 한두 개 키우는 사람은 없고 막 여러 개를 키우는 이유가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정말 마음이 되게 <laughs> 풍족해지는 느낌이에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계절에 따라 색상이 변하니까 질리지도 않고 이렇게 복륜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명확하게 금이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복숭아 등이고요.
자, 요게 이제 약간 그 뭐라고 하죠? 이제 휴면에 들어가려고 할 때는 얘네들이 오므라듭니다. 이렇게 등 형태로 오므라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자, 에오니엄의 가장 히트 상품이죠. 자, 핑크 여왕입니다. 핑크 여왕 오늘 제가 4만원 드릴게요. 4만원. 자, 4만원에 이렇게 큼직한 핑크 여왕, 아주 형태 잘 갖춘 핑크 여왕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올금도 형성되어 있는 부분이 간혹 있고요. 요런 형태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여왕의 모습 보고 계십니다. 너무 이쁩니다. 이런, 자, 보세요. 색감을 이렇게 물감으로 그리라고 해도 이 색깔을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정말 어떻게 유전자를 만들어내서 이런 형태로 만들었는지 정말 기가 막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쌩얼들 가끔 섞여 있는데 쌩얼 들어있는 거는 제하고 이렇게 아주 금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요런 녀석들, 요런 자구들 보세요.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네. 자, 요런 녀석들로 출고 될 거고요. 저기 피켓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매장에서 5만원 판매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만원 뚝 띄었어요. 만원 뚝 띄어서 5만원에서 4만원이면 20% 정도 할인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핑크 여왕 4만원에 안아가실 수 있는 기회 드립니다. 자구들 이렇게 아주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날씨가 추워서 대략적으로 배송은 한 화요일 정도 발송이 가능할 것 같아요. 날씨 봐가면서 아이스박스에 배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갈게요. 네 번째 블랙 무사. 블랙 무사. 또 색다른 색감, 요렇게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색감. 자, 이 지금 길게 자란 잎은 다 떼어주세요. 다 떼어주시고 하면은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잎장만 딱 남겨주시는데, 떼어줄 때 손으로 툭툭 따지 마시고요. 가위로 딱딱 잘라주세요. 가위로 조금씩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가지가 가늘어지지 않게 아주 굵은 가지를 유지하면서 자라거든요. 자, 이렇게 블랙 무사. 이름처럼 아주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색감 보세요. 색감. 이게 뭐라고 하죠? 이 드로잉이라고 하나? 우리 이렇게 그림 그릴 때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것처럼 이렇게 색감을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 저는 이거의 에오니엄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계절마다 이 색감을 바꿔준다는 거, 요것도 에오니엄의 가장 큰 매력이죠. 그리고 자구들이 밑에서 계속 올라옵니다. 자구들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풍성하게 크는 그런 특징이 있죠. 자, 이제 초록이 밝게 한번 가볼게요. 초록초록한 녀석 그린 에메랄드입니다. 이름에서도 아시겠지만 그린색이 강하게 나오는 그린 에메랄드, 금 형태를 띠고 있죠. 그린 에메랄드 오늘 2만원 나갑니다. 2만원. 자, 조금 사이즈가 앞에 보신 것보다 좀 작다고 보시면 되겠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린 에메랄드 금 2만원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들 달고 있는 녀석들입니다. 형태, 요 형태로 계속 유지되면서 키우면 굉장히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린 에메랄드입니다. 쭉 보세요. 쭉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로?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갈게요. 레드 벨벳. 말씀드렸죠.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진하게, 가운데 부분이 자주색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습니다. 가운데가 마치 꽃봉오리가 맺혀 있는 것처럼 요렇게 진하게 가운데가 먼저 물이 드는 특징. 우리 에케베리아에서 레드벨벳 있잖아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뭐라고 하지? 이게 피멍이 드는 것처럼 이렇게 물이 드는 형태입니다. 지금 완벽하게 잎장에 수분이 전달이 되지 않아서 아직은 조금 주름이 조금 져져 있는데요. 이게 힘을 딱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이쁘게 똥똥똥똥똥똥 가운데가 피멍이 들어있는 모습으로 매력을 느낄 수 있겠어요. 자, 레드 벨벳 가격 오늘 레드벨벳도 만원 띄고 5만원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대품 하나 소개할게요. 글로리아. 글로리아 오늘 특별히 6만원씩 소개합니다. 특별한 가격입니다. 6만원. 자, 며칠 전만 해도 8만원씩 소개했던 녀석이죠. 오늘 6만원입니다. 이런 좋은 가격대일 때 꼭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얼굴 보세요. 글로리아. 이름도 정말 글로리아죠. 글로리아. 얘는 너무 큽니다. 너무 큰 거 좋아하시면 요런 거 드릴게요. 굉장히 크죠. 요렇게 풍성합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사이즈 좋고요. 자, 자리 넉넉하신 분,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메인 딱 잡혀 있고 밑으로 다산입니다. 다산. 아주 새끼들을 많이 깐 녀석이네요. 글로리아.
자구 숫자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요. 이거는 자구 숫자가 몇 개인지 세기도 힘들 정도로 굉장히 자구가 너무 많이 붙어 있어서 자구 숫자 몇 개인지 물어보지 마십시오. 꼭 있어요. 30개 넘는 걸로 에이, 그렇게는 주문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글로리아 6만원 나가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작인데요. 공작 오늘, 자, 이 공작 지금 이렇게 봤을 때 특별히 문제 없죠. 근데 이쪽에 지금 따로 빼놓은 공작들이 뭐냐면 저희가 심으면서 조금 가지들이 속에서 한두 개씩 부러져 있던 녀석들이어서 오늘 공작 4만원에 요 녀석들 요렇게 수량은 많진 않습니다. 최대한 삥 둘러서 자구들 형성되어 있는 녀석들로 최대한 노력은 해볼게요. 공작 요렇게요. 이것도 뭐 이 정도면 지금 원래 정상 가격이 공작이 6만원이잖아요. 이렇게 오늘 특별한 가격 4만원에 공작 소개하는 거를 오늘 요렇게 뭐 이게 근데 또 안에 보면 이렇게 부러진 가지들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그 가지에서 또 새끼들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는 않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공작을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